삼 라운드 진출한 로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옛날부터 크레이지자이언트 잡지를 엄청 많이 봤었고 이번 연도에는 대표 모델이 될 수 있도록 꼭 할 거예요. 아, 오늘도 영, 어, 촬영을 엄청 영혼을 넣어서 한번 포즈 한번 담아봤어요. <laughs> 아, 진짜 귀여운 동생이에요. 너무 사랑스럽고, 어, 만약에 콘테스트 끝나고 나서도 엄청 친하게 지낼 것 같아요. 우리 팬, 로아찡 팬들, 어, 또 요번에도 삼 라운드 진출할 수 있도록 꼭 뽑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